아, 여기는 그저 하면 나오겠네, 보들이.
고양이 들어갔네 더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더 들어갔네 아까보다. 이거 소켓 좀 찾아줘라. 어? 소켓 좀 찾아줘라.
아, 그저 하면 나오겠네. 이게 앞으로 나오면 되는데 구멍이 가져가지.
내비둬.
해봐야 앞으로 나간다.
아니 왜? 볼트 이런
이거에
10mm? 찾았어, 찾았어, 찾았어? 아니 누르면
여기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 갑자기 그대로 나오면 되지.
이 보내준 게 이거야. 100%에 맞추기 때문에
번넷.
비싼 거라고 그러는 거야. 왜 고양이가 저기 들어갔어? 화장실이 이쪽 안에 안으로 가긴 있어.
아씨, 핀 박혔네. 있어. 올라갔나? 고양아.
일단 뜯어.
이거 핀 박혀있어요, 핀.
아,
공업사 핀.
그냥 핀 빼, 그럼.
핀 빼요 그냥요?
음.
이거 핀 사야 되는데? 잘못 뽑으면?
그럼 고양이를 죽여.
에? <laughs> 왜 그러세요? 고양이를 왜 죽여요, 사장님? 이 핀. 고양이 불 비치면 안 될 것 같은데. 고양아.
고양이 구출 작전.
카메라 두 대나 있어.
저거 카바 뜯었는데 고양이 세 마리 나오면 어떡하지?
세 마리요.
와. 아, 여기 있던 사이에 들어갔어요? 아니, 다른 데서 차가 119에 가가지고 시작하지 말았어.
고양이가 문제야. 내 차 지붕에서 잠자고 갔던데.
아, 그래요? 아, 그 털.
그 운전석 뒷가 부자리
연결대, 연결대.
대전.
저거.
예, 바로 갈게요.
손님 저기 화장실 있었으니까 한번 가시라고 돈 나한테 보내.
고양아. 고양아.
어디 갔어?
야, 고양 없어졌어.
옮겼대가 없어졌어.
화장실.
고양아.
화장실 이 안에 있지?
야옹아.
연결돼.
야옹아.
떨어졌고.
보여? 고양이?
안 보여요.
어디로 또 갔어?
고양 또 어디로 간 것 같은데? 여기 앞에 있다. 앞에 있는 것 같은데?
안 보여.
다 뜯으면 안 돼, 그거? 안 뜯어져?
다 뜯기에는 너무 많은데요?
그래?
<laughs> 네.
고양이를 먹이를 주면 안 돼? 일로 나오라고?
어어어, 뭐야, 뭐야. 고양아.
어, 고양이 떨어진다.
어디요? 커버에 아예 없는데요? 얘가 있는 위에 올라갔어.
핀. 어디 갔지? 아, 핀 빼야지.
어차피
고맙다, 핀.
야, 고양 없어.
어? 없어. 위에 올라가서 지금. 아.
고양아.
위에 열어놓고 가지.
있어. 떨어질 거야 이제.
왜 계신데?
응. 아, 커버랑 같이.
이 안에 들어가 계셔도 돼. 이거 하고 가셔요. 나는 3시간 일 봐야 되니까. 예, 잘 타셔. 비용 내가 낼게요. 네. 네. 또 전화 주세요.
보여, 눈에? 눈에 보여?
안 보여요.
뭐야?
딴 데 올라갔어. 올라갔어. 위로 올라갔어.
본네트를 열어볼까?
본넷 열어야 돼.
본넷 일단 열어보자.
왜 또 올라갔어?
어디?
내가 보기에는 사장님 1년 안에 유튜버 하실 거예요. 나 저 지하 문 닫아놔야 돼. 또 다시 절로 가.
고양아.
앞뒤 나온 거예요.
너 밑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오 깜짝이야. 오 깜짝이야. 어머 깜짝이야.
어딨어?
소리가 여기서 나요.
야옹아.
아, 조그마한 놈.
여기 있다.
보여?
여기 있는 것 같은데?
아래에서 안 보여서.
보여? 보여?
야옹아.
잠깐만, 알겠네.
있어?
어.
어디?
일로 와봐. 범퍼 떼야 될 것 같은데요?
있어? 어디 있어?
응, 구석 있잖아요, 구석에. 범퍼에.
어, 저기 있다. 저기 보인다.
야옹아.
저기 보인다.
뭐지, 좋아하는 게.
아래때가 옆으로 들어갔어.
야옹아.
이거 비디오 같다.
어디?
어, 치니까 나와요.
아니, 그 불빛이 빛이 나오지 않을까요?
밑으로 내려갔어, 치니까. <laughs> 뭐 치니까 밑으로 내려갔어.
내려왔어요? 범퍼 아래 있는 거죠?
어! 밑으로 나왔어.
나왔어요.
밖에 내놔, 밖에 내놔.
한 마리예요?
예, 한 마리, 한 마리.
어디가?
놔줘, 거기다가 놔줘, 그냥. 또 차 밑으로 또 들어갔어, 이 새끼.
너 누구 차예요?
손님 차. 어디로 갔어, 이 새끼?
또 올라갔어? 어, 올라갔다. 올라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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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
또 들어가, 차 속으로.
올라간다. 올라간다.
아! 안 나와! 이 새끼 이거! 막대기 갖고 와, 막대기! 막대기! 또 들어가, 또 들어가! 또 들어갔어, 이거! 큰일 났네?
안 들어갔어, 안 들어갔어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아들 어디야? 어디 있어요?
또 들어간다, 또 들어간다.
어디, 어디? 야, 야, 야! 내려와, 내려와! 내려와! 안 돼! 고양아, 안 돼! 그냥 놓아주세요. 야생은 절대 안 나와요, 저렇게.
거기 있구나.
안 돼!